자, 안녕하세요. 남태평양에서 과메기 잡다가 귀국한 트로피칼 박 이런 핑커벨이에요. 제가 지금 어디 왔냐면요. 자, 지금 연신내 쪽에 왔어요. 사실 여기 왜 왔냐면요. 제가 어젯밤에 저희 와이프하고 대판 싸웠거든요. 하도 열불이, 열불이 치밀어가지고 대판 싸웠는데, 제가 아, 어저께 아침, 오늘 아침에 극적으로 쌍방과실 인정하고 서로 오 대오 과실로 제가 인정하고 제가 화합을 했는데, 제가 아직 몸속에 이제 열불이 치밀어가지고 뭔가 좀 화끈한 걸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찾아보니까 여기 연신내 쪽에 자, 불 오징어를 파는데 방송에도 백종원한테도 소개가 됐던 곳이 있다고 그러는데, 자, 사실 웬만하면 제가 참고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하도 혈압이 올라가지고 어저께 열불이 치밀어가지고 혈액순환이 안 돼서 오늘은 맞불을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매콤한 걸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연신내에서 터줏대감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모시고 그곳이 뭐 하는 곳인지 같이 한번 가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저기 제 뒤에 보이시죠? 저기 불 오징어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요, 제가 불오징어가 뭔가 해서 보니까 찾아보니까 철판에다가 오징어를 야채하고 넣고 같이 볶아서 매콤하게 먹는 그런 음식이라고 합니다. 사실 제 방송이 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한테 상식도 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가 보통적으로 국내산 오징어, 울릉도 오징어 쓰시게 되면 좋은데 요새 많이 잡히지도 않고 가격이 비싸서 못 먹잖아요. 그래서 거의 수입산에 의존하고 있는데, 자, 제가 상식적으로 하나 말씀드리면요, 오징어는요, 우리나라 수입되는 데가 네 군데예요. 아르헨티나 오징어, 그 다음에 페루, 그 다음에 포틀랜드산, 그 다음에 한 군데는 이제 마지막으로 뉴질랜드산인데, 자, 우리가 아르헨티나 오징어를 어디서 접하게 되냐면요, 종로 같은 데 가다 보면 그 포장마차에서 문어다리 큰 거 하나씩 그 구워주시는 거 있잖아요. 그게 바로 아르헨티나에서 산 오징어인데, 사실 아르헨티나산은요, 딱딱하고요, 좀 맛이 없어요, 사실. 그래서 보통 문어 다리용으로, 구이용으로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오는, 자, 페루산 있잖아요. 페루산 같은 경우는 우리 마트 같은 데 가면 오징어 진미채 나오시잖아요. 딱 진미채, 딱 그 용도로 많이 쓰이고요. 자, 포틀랜드산은요, 사실 오징어 중에서 가장 맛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냄새도 좀 역겹게 나고요, 맛이 질감이 안 좋아가지고 보통 뷔페 같은 데 가면 튀김용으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오징어 튀김용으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게 다 포틀랜드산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는 가장 나은 게 뉴질랜드산인데, 자, 오늘 방문하는 저기, 저기, 자, 두꺼비 불오징어는요, 포틀랜드산을 쓴다고 그러는데, 사실 제가 포틀랜드산을 먹어보지 못했어요. 오늘 작심하고 한번 어떤 맛인지 여러분들 모시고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는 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지루하면 죽는다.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 모시고, 자, 여기 두꺼비집 연신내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자, 제가 오늘 시킨 거는요, 여기는요, 이게 이만 이천 원인데 이만 이천 원에 일 인분인, 일 점 오 인분이에요. 그래서 셋이 왔기 때문에, 자, 삼 인분, 일 점 오 인분 두 개에서 삼만 삼천 원에, 자, 삼 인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처음에 여기 먹는 걸 알려드리면요, 여기 야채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수북하게 돼 있어요. 제철이다 보니까 쑥갓이나 미나리 같은 게 좀 들어가고요. 요게 사실 별 제가 일반적으로 먹는 음식이 아닌데, 요게, 요게 향기가 되게 좋아요. 쭈꾸미하고, 저는 이제 삼겹살 안 시키고 쭈꾸미만 시켰어요. 지금 이게 여기 열두 시 오 분인데 사람이 지금 바글바글 하거든요. 제가 한번 좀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오징어가 설명을 해주시는데 처음에는 이제 볶아주시거든요. 근데 이 오징어 잘 안 잡히는데, 어, 안 잡혀요. 자, 오징어가 생각보다 안 잡혀서 제가 야채하고 같이 먹어볼게요. 자, 자, 여기 보면 생-, 되게 매콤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별로 매콤하진 않고요. 자, 기본적으로 차는, 자, 오이냉국, 그 다음에 여기 당근, 그 다음 마늘하고 쌈장 주시는데, 자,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이게 지금, 이게 오징어가 포틀랜드산이래요. 좀 크죠? 색깔이 지금 굉장히 하얀 색깔인데, 요즘 이게 금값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어떤 맛인가. 자, 먹어볼게요. 오징어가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수입산인데, 오징어가 굉장히 씹는 감이 있고요. 오징어가 아주 커요. 그리고 볶아주시는데 큼지막하게 썰어주셨더라고요. 자, 한번 제가, 어, 야채가 향기가 굉장히 좋고요. 생각보다 이게 맵질 않아요. 먹어볼게요, 좀. 제가 웬만한 오징어 먹는데 이 쑥갓이 냄새가 굉장히 좋거든요. 한번 보세요. 생각보다 커요, 오징어가. 어. 오늘 밖에 보이시면 지금 사람들이 바글거리는 거 보이시죠? 사람이 지금 대기하고 있고요. 여기는 특징이 하나 있어요. 두 시간에는 무조건 나가야 돼요. 사람이 기다리기 때문에. 제가 아까 열한 시 한 사십오 분에 와가지고 잠깐 화장실 가냐고 대기 걸고 왔는데 그 사이에 사람들이 다 들이닥쳐가지고 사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저 먹어볼게요.
이게 대왕, 대왕 오징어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뉴질랜드산 오징어래요. 보게 되면 굉장히 크, 널쩍하고 크죠? 그리고 생각보다 맵지 않아요. 맵기는 조절이 된다 그러는데 아주 맵진 않고요. 요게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맛이고 짜지 않아요, 생각보다. 지금은 아직 별로 안 짠데 이게 좀 짤 것 같아요. 어우, 요게 제가 소문을 들어보니까 요게 밥 볶으면 맛있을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한번 좀 이따 그냥 먹어볼 텐데, 자, 오징어가 짜지 않고요. 이따가 나중에 공깃밥을 볶음밥 시켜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국물 한번 좀 떠먹어볼게요. 이게 있잖아요. 이렇게 비벼 먹어볼게요. 한번 이렇게. 쫄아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밥도 괜찮은 싸게 주셨더라고요. 밥이 맛있어요, 생각보다. 자, 오징어가 짭짤한데요. 입에 착착 달라붙고요. 씹는 맛이 굉장히 좋아요. 어우, 야채 향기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좀 이따가 일단 빨리 먹고요. 나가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중간에 제가 이따가 볶음밥 한번 비벼볼게요. 공깃밥 세 개, 지금 볶음밥 세 개를 지금 주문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사장님이 얘기하시는 게 처음엔 네 개 볶으려고 그랬는데 양이 적다 그래가지고 세 개, 네 개 볶으려고 그랬는데 양념의 비율에 맞춰서 볶아야 되기 때문에 삼 인분만 볶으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삼 인분 볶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삼 인분이면 제가 봤을 때 한 공깃밥 한 두 개도 하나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다른 데는 보통 양념 건더기 다 먹은 다음에 볶아주시잖아요. 근데 이 집은 건더기가 있는 상태에서 볶아주시나 봐요. 제가 좀 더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지. 자, 한번 먹어볼게요. 볶음밥 이 집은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짜지도 않고요. 진짜 맛있어요. 자, 제가 빨리 먹고 나가서 자세한 건 다시 한번 밖에 나가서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따봉! 자, 여러분의 요즘 팅커벨 오늘도 무사히 잠입 완료, 미션 완료하고 왔습니다. 자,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요, 연신내의 유명한 불오징어의 맛집으로 소문난 두꺼비집을 제가 방문하고 왔어요. 자, 지금 거기는요, 막상 가보면 아까 처음에 제가 먹을 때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수북하게 야채가 싸주시거든요. 근데 제가 정보 하나 드리면요, 봄에는 야채가 미나리가 나오고요, 여름, 가을은 부추가 나오고 겨울은 쑥갓이 나오는데, 제가 오늘 쑥갓향이 굉장히 좋았어요. 사실 제가 쑥갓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 오징어 그 양념에 쑥갓이 들어가니까 향기가 확 퍼지는 게 깔끔한 맛이 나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자, 거기 매운 그 오징어가 되게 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맵진 않았고요. 제가 알기로는 그 매운 단계를 원하시면 어, 조금 더 매콤하게 또 말씀하시게 되면 좀 맵게 해주신다고 그러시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이가 있어서 그냥 먹었는데, 맛은요, 전반적으로 전혀 맵지는 않았고요. 약간 달달한 맛도 나고요. 그 다음에 쌉쌀하고 감칠맛 그런 게 좀 있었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보니까 전혀 맵지 않았어요, 맛은요. 그리고 아이들 먹기도 문제가 없었던 것 같고요. 처음에 이제 그 종업원 계시는 분이 볶아주시는데 야채를 처음에 싸주시잖아요. 그럼 건들지 말라 그래요. 그리고 그게 센 불에서 조리가 되다가 어느 정도 솜이 죽고 그러면 이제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시는데, 그 다음부터는 약불로 바꾸신 다음에 그 오징어가 이게 뉴질랜드산이거든요. 그 오징어가 약간 하얗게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드시면 된다 그러는데 야채 먼저 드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오징어는 오징어 야채를 빨리 드셔야 되는 게 오래 놓게 되면 질겨지기 때문에 바로 드시라 그래가지고 제가 허겁지겁 먹고 왔습니다. 아까도 제가 포틀랜드산, 뭐 페루산, 아, 그 다음에 뭐 아르헨티나산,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뉴질랜드산 말씀드렸잖아요. 뉴질랜드산이 그 중에서 가장 비싸고요, 육질이 가장 좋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사실 뭔지도 모르고 먹었는데 처음으로 제가 이제 뉴질랜드산이라고 먹어봤는데 전반적으로 오징어가 좀 큰 편이고요. 좀 놀란 게 식감이 굉장히 괜찮았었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궁합이 잘 맞는데 좀 생각보다 아주 양이 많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제가 먹다 보니까 허겁지겁 먹다 보니까 배가 고파서 볶음밥을 제가 볶으려고 보니까 다른 데는 보통 닭갈비 같은 거 먹을 때 보면 양념을 다, 그 건더기 다 먹고 난 다음에 양념에 이제 뭐 김치나 그런 거 야채 집어넣어서 많이 드시는데, 여기는 보니까 말씀하시는 게 양념이 있는 상태에서 볶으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공깃밥 세 개를 볶였는데, 어, 제가 보니까 공깃밥 세 개 양이 다른 데서 먹으면 한 공기 반 정도밖에 안 되는 양이라 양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나름 맛으로 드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저처럼 배를 채워야 되는 사람들은 굉장히 좀 당황했습니다. 먹으면서. 자, 전반적으로 맛은 깔끔한 맛이고요. 사실 뭐 아주 특출난 맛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칭찬해주고 싶은 거는요, 거기 들어가는 그 고춧가루 양념을 굉장히 잘 하셔가지고 깔끔하면서 감칠맛 그런 게 살아있더라고요. 약간 엠에스지 맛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그런 맛이었던 것 같아서 제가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후식으로 케이에프씨에 와서 저기 커널스 대령이 만드는 커널버거 제일 싸요. 오천구백 원짜리 세트 먹으면서 여러분들 말씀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좀 팅커벨은 또 다른 맛집 가성비 식당에서 또 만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